또 하나 전사 K전사입니다. 자, 이번 주는요, 세종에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우수상품 대전과 팔도밥상 대전을 정부 세종청사 체육관에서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데는 세종 저번에 한번 했었죠. 그래서 1층 세종정부청사 체육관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이번 주에도 굉장히 많은 업체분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지금 제가 좀 늦게 이렇게 촬영을 들어가는 점 죄송하고요. 있는 업체들만 일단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우수상품 대전과 팔도밥상 대전인데요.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4월 18일 화요일까지 5일간 이렇게 정부 세종청사 체육관에서 진행을 하는데, 오늘은 제가 좀 늦게 이렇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업체분들을 일단 방송 촬영도 일찍 시작을 해서 피곤하셔가지고 오늘 일찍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계신 분들만 제가 미리 협조를 구해서 지금 했습니다. 그래서 입구는 여기 다목적 홀이니까요. 1층으로 들어오시면은 굉장히 많은 업체분들이 이렇게 즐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자, 왼쪽은 나와 있는 데가 진도에서 나왔어요. 어떤 업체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 가시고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고객을 위해서 지켜주셨는데 어떤 제품이에요?
진도미역입니다. 네. 저희 미역은 식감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풀어지지가 않고 진도에서 갖고 오늘 하시면 3장씩 드릴게요.
네. 네.
2장에 10,000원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3장 드리고 또 제일 좋은 건 뭐냐면 곱창김.
네. 네. 곱창김.
네, 진도 곱창김 알아주시죠?
네.
예, 오시면 내가 5,000원 빼드릴게요. 빨리 오세요.
5,000원을 빼주면은 얼마에 드린다는 거예요?
25,000원 드리겠습니다.
25,000원. 또 뭐 있어요? 또 뭐 있어요?
네.
또 뭐?
그리고 국산 홍합.
네.
짜지도 않고 비리지도 않고. 예, 조개살도 있고 국산 새우도 있습니다.
네네네네네. 자, 잠시만요. 틀어져 가지고. 네, 또.
조개살도 있고 국산 새우도 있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미역기, 짜지 않은 미역기도 있고 멸치, 남해 멸치.
새우도 있고, 미역기도 있고. 이건 또 뭐, 이거 멸치.
요건 남해 멸치예요. 안 짜고 맛있고요.
네네네네. 네.
마지막으로 다시마 채.
다시마채.
예, 물에 30분만 불구면 두 개인데 3개 드릴게요.
네. 세 개를 드린다는 거.
예, 예, 예.
자, 오시라고 손 한번 들어주세요. 여기는 어디예요?
네, 진도입니다.
진도입니다. 자, 우리 사계절이 또 기다리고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상냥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사계절입니다.
네.
예.
사계절의 제품 어떤 제품이에요?
예, 저희는 목화솜 이불이 되게 유명하고요.
네.
전 제품 합성 섬유를 쓰지 않고 순면, 실크면, 고급 소재로만 사용해서 그 몸에 좋은 피부에도 생각하는 이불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요?
예, 광목으로 만들어가지고 소파 패드도 되게 저희 거 유명해요.
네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실리콘으로 했기 때문에 밀리지 않고 고무가 아니에요.
네.
실리콘입니다.
네. 밀리지도 않고.
네.
또 이거는?
그리고 이제 목화솜 이불이 되게 유명한데 거의 다 시중에서는 구스하고 목화솜 빼고는 거의 화학솜을 많이 써요.
네.
근데 저희는 이제 천연 100% 목화솜이라서 되게 좋고 흡수성하고 보온성도 있고요.
네. 네. 네.
되게 좋은데 기존에는 세탁이 안 됐어요. 근데 요즘에 목화솜은 세탁이 돼요.
네. 세탁이 되고.
네, 그래서 네, 그리고 요거 베개피 제일 유명한 거.
오시면 또 이렇게 저렴하게 해드리고. 베개피.
요즘에
주세요. 네, 어디에요?
사계절입니다.
장소는?
세종 종합청사 체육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파하면은 뭐예요?
의료기가 라파하면 퇴행성 관절염 치료기.
치료기. 이거 라파인 줄 알아야 돼. 네.
이건 우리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국가에서 정부에서 의료수가가 적용이 돼요.
네. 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의료보험공단에서 이런 자료까지 다 나와 있고요.
네. 오, 자료가 나와 있고.
예. 그래, 구강염, 비염, 중이염 다 염증이 들어가잖아요. 그 염증을 얘가 재서 만나기가 힘듭니다.
오, 네.
왜? 허가가 잘 안 나오고 임상시험 통과하기가 정말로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힘들어요.
여기 오시면
어느 정도 의사는 아니지만은 해가지고 몸 상태도 진단 한번 하시고요.
네. 네.
전부 무료로 제가 다 했기 때문에 사은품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않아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오시면은 무료 체험으로.
무료 체험.
자, 여기는 또 이렇게 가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안쪽으로 또 가면은 그쵸, 완도 전복간장, 멸치 육수 있고, 여기는 또 골프에 관해서 용품으로 이렇게 가지고 나오셨어요. 그래서 오시면은 이런 골프 용품도 보실 수 있고, 여기는 또 어디예요? 옷이 그냥 화려하게 있는데 옷을 굉장히 이쁜 걸로 알록달록한 걸로 많이 갖고 오셨는데 어떤 건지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 설명 어떤 거예요?
어머님들 좋아하시는 양피,
양피도 있고,
저기 뭐나 실크 원피스, 니트 원피스, 다 니트 티들 다양하게 있으니까 많이 많이 오세요.
네, 원피스도 있고, 네, 다양하게 있으니까 많이 들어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또 도토리 인덕션도 나오고 또 침향도 나왔는데, 여기 침향은 또 우리 몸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요즘 가장 핫한 거라고 들었습니다.
아, 그렇죠. 이거 이제 에서 최고 많이 25%를 쓴 제품입니다.
네.
아,
그러면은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맛도 보실 수 있고,
예, 시식도 드리고, 예, 오늘은 가장 중요한 게, 예, 할인 행사, 지원 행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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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그마치 60% 할인해드리고 한 상자를 더 드립니다.
네. 오!
1+1. 이렇게 녹용 산삼도 하나 더 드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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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녹용삼삼도 드린다는 거. 여기 오시면 제가 오늘은 너무 급하다 보니까 짧게 이렇게 끝내는 거고요. 직접 오시라고 어떻게 여기로 오시는 거예요?
아, 여기는 세종 종합청사 체육관입니다.
예, 예, 특별 매장이니까 화요일까지 하니까요.
네.
급히 서둘러서 오십시오.
원래 저기 한번, 잘하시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빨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여기는 또 음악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음악을 직접 이렇게 들어보실 수도 있고, 이게 USB라든가 이런 옛날 블루투스 스피커로 해가지고, 이렇게, 수면장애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 매트, 3단 매트도 나와 있습니다. 예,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손님이 계셔갖고 죄송해요. 네. 네, 한번, 네.
그 다음에 물세척 가능하고요.
네.
매트에서 빨지 못하잖아요.
네. 이게 손님이 있으셔갖고 제가 하고요. 여기 안에는 또 먹거리 존도 이렇게 돼 있고요. 또 영광에서 낮에 오시면은 이렇게 떡 맺히는 것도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 9시, 10시부터 6시까지 하니까 여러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떡도 한번 드셔보시고 떡 맺히는 것도 보시고 또 여기서는 또 이렇게 다양하게 앉으셔가지고 편안하게 관람도 되시고 또 공주에서도 밤빵이라든가 곰빵이라든가 시범빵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벌써 아이룡협회 회장님께서 머리도 이렇게 만져주시니까 꼭, 예,
가장 여기서 지금 효과를
네, 오시면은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예, 굉장히 좋아하니까 네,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이분만. 자, 여러분들 오시면 이렇게 다양한 상품들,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내일 아침 10시부터 화요일까지 합니다. 그래서 정부 세종청사 체육관으로 오시면 많은 관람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오시면은 뭐 또 이벤트도 있고 또 쿠폰도 5,000원 쿠폰도 선착순으로 드리니까요. 세종시 정부청사 체육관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간단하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